마지막으로 홍준표 대구광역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스크는 전체 좀 벗으시고 좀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유영상 SK텔레콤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명실공히 드림팀으로 협력 중인 한화시스템
중심의 경북 광역 생활권 구축이 가능하고 대구 관광 명소인 비슬산 참꽃 구락 건설과 공항 후적지 개발은 대구를 UAM 사업 구축에 적극 활용토록 하겠습니다.
했는데 SK나 한화가 그리고 지금 한국공항공사하고 티맵 모빌리티 이 UAM 합작 추진 단체가 한국에서 가장 앞서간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대구가 앞으로 통합신공항뿐만 아니라 지금 신공항 후적지에 건설된 그런 도시가 대한민국 UAM의 실증 도시가 되고, 그리고 앞으로 전개될 모든 UAM 산업의 중심 도시가 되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SK텔레콤과 한화시스템 그리고 한국공항공사 그리고 티맵 모빌리티사 대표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텔레콤, 한화시스템, 한국공항공사, 티맵모빌리티는 UAM 비행 실증 및 국토부 생태계를 조성하고 서비스 활성화에 적극 협력한다는 내용.
됐다.
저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싸우자는.
잠깐만.
자.